처음이었다.
밥 먹고 어디 갈까? 날씨 좋은데.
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해본 적 없다.
제주도? 누리 씨?
멀쩡한 여자친구를 놔두고 바람을 피는 걸까? 절대 용서할 수 없었다. 내 이름은 배우리, 취준생. 딱히 하고 싶은 것도 돈도 없지만 자존심까지 포기할 순 없다. 평범한 날이었다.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될 정도로 화창한 주말이었고 취업에 성공한 남자친구는 회사 일 때문에 바쁘다며 늦었지만 괜찮았다. 이미 익숙했으니까. 그것보다 난 오랜만에 외출에 들떠 있었다. 잘생겼다. 언제 오려나? 게임이나 한번 할까? 어, 오빠! 왔어?
왜? 무슨 일이야?
어? 어, 나 여기 근처에 볼 잠깐 얼굴이나 볼까 하고 왔지. 점점 차가워지는 오빠의 태도가 매일 풀야근에 주말 출근까지 피곤할 테니까 이해할 수 있었다. 난 그냥 기분을 좀 풀어주고 싶었을 뿐이었다. 오빠 요새 많이 힘들지? 다음 주에 피케이엘 개막전 있는데 그거 같이 보러 가자.
알 리가 없지. 에휴.
그래. 그래도 여기까진 참을만 했다. 다음에 일어났다. 오빠, 내가 할게.
됐어 됐어. 요즘 알바하세요? 알바도 안 하면서 돈. 이걸로 해주세요.
네. 사천오백 원 결제해 드릴게요.
네?
알겠습니다.
네. 새삼스럽게 왜 그래?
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.
아. 그래, 미쳤다. 취직한 게 벼슬이냐? 누가 보면 너 대기업 다닌 줄 알겠어. 만만하지? 어. 네 앞가림이나 잘해. 돈 없다고 눈치 줄 땐 언제고 네가 왜 계산하는데? 주말에 보고 싶어서 찾아온 게 그렇게 잘못한 거냐, 이 나쁜 새끼야?
저 손님.
아, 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, 짜증나 진짜. 씨. 머리 만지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.
월급 좀 받는다고 사람 개무시해도 되는 거야? 알바? 하면 될 거 아니야.
여보세요.
언니 너 돈 필요하지? 알바 안 할래?
알바? 뭐야? 뭔데 이렇게 많이 줘?
배누리 씨?
네?
말씀 많이 들었어요.
이게 무슨 소리야? 어, 저 근데 무슨 일로...
아, 그 그래도 소개시켜준 사람 성의도 있으니까 우리
설마...
뭐 좋아하세요?
어... 잠시만요. 화장실 좀. 야, 너 미쳤어? 아니 남자친구 있는 여자한테 소개팅을 시키면 어떡하냐?
미안. 근데 과장님이 하도 보채서 남자 괜찮다더만 이참에 갈아타는 건 어때?
아, 이게 진짜 죽을라고. 아, 몰라. 야, 나 그냥 갈래.
안 돼. 그럼 내가 뭐가 되냐? 아, 언니가 돼서 동생 회사 생활 꼬이게 만들고 싶어?
그러니까 누가 그런 거짓말 하래?
하여튼 믿는다. 연락할게.
어? 아씨, 이게 진짜. 이건 동생이 아니라 왼수야, 왼수. 아, 빨리 미안하다고 하고 가야겠다. 저 사람은 무슨 죄야. 아, 근데 어떻게... 어.
주문하신 스테이크 나왔습니다.
아, 저희 곧 나갈... 고기다.
맛있게 드세요.
이게 얼마 만에 보는 스테이크야. 반갑다, 친구야.
뭐 좋아하실지 몰라서 괜찮으시죠?
잠깐, 배우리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. 저...
밥 먹고 어디 갈까?
모든 순간이 생생했다. 매일 바쁘다며 이렇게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다.
누리 씨?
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. 아니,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다. 야, 이 나쁜 새끼야. 너 오늘 운 좋은 줄 알아. 한 번만 더 눈에 띄면 그땐 진짜 죽여버릴 거야. 어쨌건 네가 먹은 거니까 이걸로 계산한다. 불만 없지?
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모든 게 끝나 있었다.
나쁜 년. 이런 걸 시키고 전화를 씹냐.
애써 쿨한 척했지만 사실 많이 아팠다. 단지 티낼 수 없었을 뿐이다. 나에게도 지켜야 할 마지막 자존심이라는 게 있으니까. 어쩌면 모든 문제는 나였는지도 모른다. 꿈도 없고 언젠가 취업이 되기만을 바라는 불안정한 미래를 가진 취준생. 인정하기 싫지만 그게 지금 나, 배우리의 현실이다. 어릴 땐 정말 멋진 어른이 될 줄 알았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?
괜찮아요. 그냥 가세요. 아, 괜찮다니까요. 소개팅남? 박준석?
생각났다. 우리 방 개찐따 박준석.
이걸, 이걸 나한테 왜 줘?
아까 보니까 넌 그대로더라.
진짜 그 찐따 준석이 맞아?
개찐따 박준석이 존잘이 되는 동안 핵인싸 배우리는 남친한테 바람맞고 질질 짜는 찌질이가 되어버렸다. 아, 쪽팔려.